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19시 49분인데 삼성전자의 주가 변동성 굉장히 커진 만큼 우리 주주분들 매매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내가 매수하자니 지금 증시 전반적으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내가 매도하자니 아직까지도 외국인들이 많은 비중을 들고 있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매매에 있어서 당연히 어려움과 헷갈림을 가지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매매하셔야 되는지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더하기 주가 전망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의 차트적인 부분, 수급적인 부분, 재료적인 부분, 시황적인 부분 종합적으로 다 섞어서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 주가 전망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저를 포함한 다른 전문가들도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끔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구독을 누르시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이러한 정보들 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삼성전자 주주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삼성전자가 갭하락 이후에 쭉 눌리는 모습 보여줬는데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온 게 삼성전자의 악재가 나온 게 아니라 엔비디아 자체가 좀 크게 떨어졌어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갭상승 나오고 쭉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엔비디아 실적 발표 어땠나요? 나빴나요, 여러분들? 아닙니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갭상 이후에 하락했다라는 건 어떠한 여론을 통해서 투자자들의 투심이 좀 위축되었고 이 매도가 좀 강하게 나왔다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어떠한 여론들이 좀 나와줬냐? 두 가지가 크게 나왔거든요. 첫 번째는 엔비디아 얘네 돌려막기식 매출을 찍어내고 있다, 즉 순환식 매출을 찍어내고 있다 라는 여론이 좀 나오게 되면서 투자자들의 좀 투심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 우려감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여론이 하나 나왔고요. 사실 두 번째가 중요한데, 얘네 매출 채권 늘어나고 있으며 지금까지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 즉 못 받은 돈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당연히 걱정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 외상 못 받으면 엔비디아 어떻게 되는 거야 걱정하실 수밖에 없고, 지금 현재 AI 버블론에 이어서 이러한 여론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전반적으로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출 채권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뉴스에서도 좀 강하게 나오더라고. 근데 저는 그거 보면서 약간 이거 좀 오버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생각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우선 매출 채권이 뭐예요, 여러분들? 맞아요. 쉽게 생각해서 외상거래예요. 팔았으나 아직까지 돈을 못 받은 걸 말합니다. 근데 이게 좀 늘어나긴 했더라고.
지난 분기 때 230.7억 달러였는데 이번 분기 때 여러분들 얼마였냐면은 333.9억 달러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늘어나긴 했습니다. 여기서 투자자들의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건 이거 못 받으면 어떡해? 외상으로 투자한 빅테크 여력은 어때? 이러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고 AI 버블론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잠식되지 않고 수면 위에 계속 그대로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 매도에 대한 심리가 발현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제가 오버하고 있다라고 좀 느낀 이유가 뭐였냐면 엔비디아 핵심 고객이 뭐예요? 빅테크예요, 여러분들. 엔비디아는 그리고 막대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 매출이 늘어남에 있어서 매출 채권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상호 합의로 결제 시기 조절을 했다라고 저는 솔직히 좀 추정을 하고 있고요. 너무 오버하고 있다. 이것 때문에 삼성전자 그리고 엔비디아, SK하이닉스 이렇게 크게 떨어질 일인가? 저는 말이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히려 이러한 이슈로 주가가 눌렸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무조건 잡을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밖에도 금리 인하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이 고용지표가 좀 발표가 됐는데 뭐 그냥 나쁘지 않았어요. 고용지표 발표된 이후에 금리 인하 확률 10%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기존은 얼마였어요? 3대 7이었죠. 3이 한다, 7이 안 한다 했는데 4대 6까지 좀 올라갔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안 할 확률이 매우 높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값과 실제로 금리 인하가 되면서 외국인들의 많은 매수세가 증시에 들어왔고 그로 인해서 증시가 급격하게 올라갔는데 이러한 안 할 확률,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최고조에 다다르면서 매도 물량이 좀 이어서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복합적인 이슈 그리고 악재들이 좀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금리 인하에 대해서 확정이 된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번 고용지표가 좀 더 안 좋게 발표가 됐다라고 하면은 금리 인하를 가져갔을 텐데 고용시장도 어느 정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게 실업률이 4.4%로 8월 기준 소폭 올라가다 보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좀 10% 정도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금리 인하 4대 6이니까 이거 안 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12월 금리 인하 안 하고 금리 동결한다라고 하면은 주가 더 빠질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시는데, 어차피 증시는 뭐예요? 한번 쉬어갈 필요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우려감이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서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다? 선반영되고 있다. 우리 주주분들도 내가 주식 한 2, 3년 했다, 4, 5년 했다 하시는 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애초에 주가는 기대값에 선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에 맞는 실적이나 매출 뭐 나왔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재료 소멸로 주가가 빠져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1파, 2파, 3파, 4파, 5파에 대한 시그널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 지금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우려감이 시장 속에 최고치로 움직이고 있으며 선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선반영이. 그렇기 때문에 12월 금리가 동결된다 하더라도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미리 주가가 좀 빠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럴 뿐더러 아직 금리 인하 확정이 되지 않았잖아요. JP모건 측에서 어떠한 기사를 좀 내비쳤냐면은 이 JP모건 측에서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 아직 있다라는 기사를 좀 내비쳤습니다. 보시면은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을 했다. 연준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고용시장이 완화되고 있다는 것이라며 이는 연준이 그들의 인플레이션 목표를 위협하지 않으면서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의미라고 설명을 했다. 이러한 기사들이 좀 나와줬죠. 근데 이번에 고용지표가 매우 부진했었으면 당연히 금리 인하를 좀 가져갔겠으나 지금 증시 상황만 우리가 보자고요, 여러분들. 증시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값으로 별다른 이슈 없이 쭉 올라갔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증시가 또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론의 최고조에 달하면서 눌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더 눌린다, 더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우리 뭐 코스피가 3400 정도까지 떨어진다 라고 예를 좀 들어봅시다. 예를 들게요. 자, 떨어진다면은 결국에 이게 경기 침체가 아니고 뭐냐. 그리고 고용 지표도 회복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회복이 됐는데 이제 그 실업률이 좀 4.4%로 나오다 보니까 이제 올라간 거고, 결국에는 여기서 더 빠진다라고 했었을 때 금리 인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JP모건 측에서는 얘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혹여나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구간이 뭐예요, 여러분들? 바겐세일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구간은 애초에 증시 자체가 쉬어갈 필요가 있었으며 AI 버블론이 지금 굉장히 강하게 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의 가격까지 1억 2천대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이 기술주, 성장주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이 자금이 어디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비트코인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그렇기 때문에 종합적인 방면에서 주가가 떨어질 이유가 충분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궁금해하시는 게 지금 여기서 그럼 주가가 더 떨어지냐, 아니면 N자형 상승이 좀 나와주면서 고점 뚫어줄 가능성이 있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건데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주가에 대한 반등 무조건 나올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금요일 날 볼게요. 금요일 날 이 외국계 창구들, 메이저 창구들이 이 굉장히 많은 양을 좀 매도하긴 했습니다. 거의 역대급으로 많은 오랜만에 이러한 매도 물량이 좀 나왔다라고 하는데 40일치를 보면은 이 두 달이라는 기간 동안 얘네가 정말 많은 양을 주워 담았어요. 이 비중을 정리했나요, 여러분들? 못했다고요. 얘네가 애초에 평단가를 올리면서 비중을 늘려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11만원 부근까지 좀 급격하게 찍어준 거고요. 그러면 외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올라간 만큼 얘네 평단가가 얼마쯤에 있다, 여러분들? 8만원에서 9만 5천원 사이에 위치해 있다고요. 적어도 얘네가 이 정도의 물량을 놓고 올려놨으면.
그럼 얘네가 고작 한 주당 2만원 먹으려고 지금 매도를 가져가고 있다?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외국인들의 비중을 좀 살펴봤었을 때 얘네가 비중을 늘림에 따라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우려감과 AI 버블론에 이어서 지금 주가가 좀 눌리고 있잖아요. 근데 외국인들의 비중이 어때요, 여러분들? 이게 많이 줄었나요? 안 줄었죠? 그렇다는 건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더 눌린다라고 했었을 때 가장 큰 손실을 보는 건 누구야? 세력이라고 불리는 외국인들이 가장 큰 손실을 보는 상황이라니까. 왜? 우리가 간단하게 수급 동향만 좀 체크해 볼게요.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기존에 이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받으면서 얘네가 수급을 집어넣었어요. 보시면은 진짜로 얘네 매수량이 굉장히 많아요. 위에 찍혀 있는 것도 여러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지만 얘네가 금요일날 양 많이 뺐잖아요. 보시면은 잠시만요. 얘네가 금요일날 양을 되게 많이 뺐어요. 굉장히 많은 양을 매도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찍혀 있다는 건 기관과 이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어떻게 했다? 다 받아내면서 주가를 올렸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 가장 많은 비중을 들고 있는 건 이 외국인인데 여기서 주가가 떨어진다면 누가 그럼 손실을 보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손실을 보는 거라고요. 그럼 세력들 입장에서 지금 구간에서 그냥 주가가 떨어지게끔 냅둘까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반등, 5파 상승 파동이 급격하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여지고 월요일날 반등이 좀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마냥 주가가 눌리고 있고 뭐 AI 버블론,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뭐 엔비디아 갭상휴 하락한 거 신경 쓸 필요 없다. 지금 주가가 눌린다면 오히려 바겐세일이고 지금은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눌리는 거다. 이 금리 인하가 안 된다고 했었을 때 그에 따른 주가 하락이 뭐다? 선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확인해 봤었을 때 애초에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야 돼요? 박스를 형성하면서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나중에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올 때 우리가 확실한 손절 라인까지 좀 계산할 수 있고 매물들이 또 쌓여 있다 보니까 지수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없는데 여기서 더 올라갔었으면은 <laughs> 여러분들 정말 더 크게 눌렸을 수 있어요. 차라리 지금 구간에서 매물대 형성시키면서 좀 횡보하다가 반등 나와주는 게 저는 정말 좋은 그림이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냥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해서 코스피 지수가 좀 단기적으로 21선을 이탈해주면서 밑에 하단 부근을 이탈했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외국인들이 올려놓은 거고 외국인들의 평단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개인과 기관들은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그렇기 때문에 윗꼬리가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윗꼬리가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고 이걸 외국인들이 받으면서 주가를 올려놓은 상황, 그리고 유지시켜 놓은 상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의 주봉만 좀 확인을 해봐도 밑꼬리가 15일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사실 15일선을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단중기적 관점으로도 삼성전자 좀 크게 눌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외인들이 비중을 많이 늘려놓은 만큼 얘네가 주봉 기준 15일선, 아니 11선, 11선이죠. 죄송합니다. 11선을 이탈하게끔 만들겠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11선을 이탈한다라고 했었을 때 21선까지 주가가 눌릴 가능성이 높은데 얘네가 의도적으로 밑꼬리 매집을 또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왜? 지금보다 주가 떨어지면 누가 손실을 본다고? 외국인들이 손실을 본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한 타점 잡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을 때 우리도 같이 비중 눌려가고, 얘네가 5파 상승에 대한 고점에서 비중을 줄여가고 있었을 때 우리도 같이 비중을 덜어낼 필요가 있다. 분할로 이 물량을 좀 쳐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월요일날 주가가 여러분들 9만원 부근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매수하셔도 되고요. 주가가 약 10만 5천원 부근의 위치에 있었을 때 우리가 분할로 물량을 좀 줄일 필요는 있겠죠. 현금성 자산을 확보해 놓을 필요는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괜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금리 인하의 끝이 결국에 상승이란 거 여러분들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좀 이걸 확인해 보자고요. 보시면은 1980년부터 2024년까지 44년이라는 기간 동안 총 11번의 금리 인하를 통계적으로 모아놓은 건데, expansion이 경기가 좋았을 때 한 금리 인하, recession이 뭐 고용시장의 부진이라거나 경기 침체로 이어가기를 막기 위해서 한 금리 인하, all rate cut cycles가 둘 다 모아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이 파란색 선이죠. 금리 인하 이전에 기대값만으로 수급이 들어오고요. 금리 인하가 되고 나서 수급이 들어옵니다. 딱 지금 상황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눌렸다가요. 이게 뭐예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여론이 나오게 되면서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고, 진짜 세력들은 어떻게 한다? 저점에서 매집한다. 지금 삼성전자 밑꼬리 계속 지켜주고 있는 게 누구다? 외인이다. 엔비디아가 떨어지다 보니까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이 좀 나오긴 했는데 월요일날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고, 월요일날 반등이 나온다면 5파 상승 파동의 고점 부근 우리가 정확하게 포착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결국에 금리 인하의 끝은 뭐예요? 상승이에요. 이게 그 삼성전자가 2020년 때 한 번 있었거든요. 보시면은 이때죠, 여러분들. 이 5월, 4월, 5월 기준에 5만원의 위치에 있던 주가가 금리 인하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 8개월 만에 여러분들 약 10만원 부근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끝은 상승인데 주가가 그냥 이렇게 올라가지 않잖아요. 올라갔다 조정받고 올라갔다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움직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할로 비중을 쳐낼 때는 좀 잘 쳐낼 필요가 있다. 뭐 그때는 제가 또 영상에서 매도하시고 어느 정도 비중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또 말씀드릴 거고, 다른 전문가들도 여러분들께 이러한 것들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러한 정보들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러한 정보를 무료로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